네?
오프닝 한번 본인 스타일로 한번 해보세요.
아, 제가요?
음.
안녕하세요. 你好. 어, 今天因为你很幸福.
음. 아, 이거.
반갑습니다. 주이안이라고 합니다. 안녕.
아유, 오프닝 아, 대박. 음. <laughs> 아, 좋아요.
네네.
今天又邀请到了朱一安，嗯，噔， 아, 가수고 래퍼고 아이돌고 배우예요. 그래서 음악도 되게 좋아하시니까 오늘 음악 리뷰.
음, 그쵸. 아, 음악 리뷰.
음, 좋아하죠?
뮤직 리뷰.
Yeah.
아하. 음.
네, 예능 오늘 소개해드릴게요. 예능은 披荆斩棘的哥哥라고.
피지도 제아치도 끄그.
<laughs> 뭐야? 아, 래퍼 아닌데? 제일 좋은 무대상 두고 있고, 그리고 시청자들이 제일 좋아하는 상도 두 고가 있었습니다.
음.
그래서
라이브인 거죠?
음,
어,
我们所看到的，或许不一定是事情的真相。
어먼 스카이라이더. 멋있다.
이분은 댄서 출신이에요.
음,
다 각 분야의 예능인들.
퍼포먼스가 굉장히 멋있네요.
어, 무대 디자인도, 음,
네, 그렇죠. 음, 이게 뭔가 음악 리뷰라기보다는 되게 퍼포먼스적으로 멋있어서.
음, 맞아요, 맞아요. 음, 전체적인 거 다 리뷰해주세요.
네네.
이분도 그 록 밴드 출신.
오,
음, 여기 두 명 외국인 있어요.
아, 와.
와,
오,
어때요?
음. 물론 정확한 가사의 뜻은 모르지만 이 멜로디에서 나오는 그 분위기가 있잖아요.
음, 네네.
그런 걸 줄 알았는데 이게 퍼포먼스적으로 이렇게 무대 장악력이라든지 이러한 멋진 퍼포먼스로 공연 보는 듯한 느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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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굉장히 셌고, 그래서 일단 무대의 조명이라든지 무대의 세팅, 그리고 배우님들의 액팅, 이런 게 굉장히 돋보였던 무대인 것 같아요.
음. 음.
퍼포먼스가 굉장히 매력적인 무대였던 것 같아요. 네.
음.
아, 이제 저는 라이브인지 몰랐거든요. 네, 이렇게 라이브를 보니까 확실히 그, 그 생동감이 네, 남달라서 되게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라이브예요. 어, 네. 음. 네. 네.
네, 분위기 자체가 장엄하고 웅장한 이 느낌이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음.